자, 돼지 친구가 또 등장했어요. 누굴까요? 꽥꽥꽥 꽥꽥꽥. 우리 꽥꽥 오리 인형이 등장해서 또 아이들과 함께 신나게 놀아요. 놀고 놀고 또 놀고 놀고 꽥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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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고. 안녕하세요. 키즈스피치 마루지 이지은 대표 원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미운 일곱 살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laughs> 유아를 키우는 엄마 아빠들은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왜 이런 말이 생겼을까요? 이렇게 예쁜 우리 애기를 두고 왜 미운 일곱 살이라는 말이 생겨났을지. 사실 내 배 아파서 낳은 자식들은 뭘 해도 예쁘잖아요. 어, 말썽을 피워도 예뻐, 똥을 싸도 예뻐, 저지레를 저질러도 <laughs> 너무 예쁜데 그런 아이를 두고 왜 밉다라는 표현을 했을지 참 궁금하죠. 사실 저도 아이를 낳고 기르기 전까지는 이 이야기를 충분히 이해하지는 못했는데, 어, 우리 아이가 일곱 살이라는 과정을 겪으면서 아, 그래서 그랬구나. 아이고 속 터져. 아 답답해. 아 화가 나. 라는 느낌을 겪으면서 아, 모든 아이들에게 이런 과정들이 일어날 수 있구나라고 깨닫게 됩니다. 근데 요즘에는 또 좀 빨라졌어요. 연령이 조금 빨라져서 미운 일곱 살이 아니라 미운 네 살이라고 하잖아요. 어, 사 세 어머님들 지금 막 공감하실 거예요. <laughs> 오늘은 그 유아의 특징을 좀 이해하면 어머님들이 우리 아이를 좀 더, 어, 잘 코칭해 주실 수 있고 또 스피치적으로도 도움을 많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유아의 스피치 그리고, 어, 유아의 발달 상황과 연관시켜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유아를 두신 엄마 아빠님들께 조금, 어, 꿀팁이 됐으면 좋겠는 바람이에요. 먼저 유아의 특징을 좀 이해하는 게 좋겠죠. 일단은 네 살, 다섯 살의 특징이 있고요. 여섯 살, 일곱 살의 특징을 조금 나누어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네 살과 다섯 살은 비교적 순수한 연령대예요. <laughs> 다만, 어, 그때는 나라는 자아 개념이 좀 많이 생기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내가 뭔가를 한다, 내가 하고 싶어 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욕구가 막 커지기 시작할 때예요. 그래서 이 시기의 아이들은 보통 막 내가 할 거야, 막 내 거, 막 내가 뭐 할래 이렇게 주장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요. 알고 계시죠? <laughs> 그래서 아마, 어, 하루 종일 막 내가, 내가, 내가 이렇게 주장도 하고 또 신발을 신지도 못하면서 내가 신을 거야 하기도 하고 밥을 잘 떠서 먹지도 못하면서 내가 할 거야 라고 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유모차를 타고 있는데 그 유모차를 내가 민다 라고 <laughs> 주장을 해서 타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애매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다 우리 경험해봤잖아요.
사실 이런 증상은요, 굉장히 바람직한 증상이에요. 왜냐하면 이때 자아 개념이 생기기 시작을 하고, 어, 그 부분이 잘 발달을 하고 있다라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괜찮다라고 좀 익숙하게 넘어가시면 되시고, 정말 안 되는 것과 가능한 것을 구분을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잘 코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시기에 언어적인 특징도 체크해 볼 만하죠. 이 네 살, 다섯 살의 아이들의 굉장히 큰 스피치적인 언어적인 특징 중에 하나는 모방력이 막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방이 매우 빠르고 그거를 바로 표현을 하죠. 특히 엄마 아빠의 말을 배워서 바로바로 활용을 하는 친구들이 생겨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왜 엄마가 다른 사람하고 전화통화를 하면서 누군가 막 뒷담화를 한 거예요. <laughs> 정작 그 사람 앞에서 우리 아이가 아, 우리 아줌마 어쩌고 저쩌고 하고 할머니 어쩌고 저쩌고 <laughs> 할아버지 어쩌고 저쩌고 해서 굉장히 웃지 못할 이야기도 심심찮게 들려오고 있지요. 이런 유아적인, 어, 사 세, 오 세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이제 조금 시간이 흘러서 유아 육 세와 유아 칠 세의 에, 발달 상황을 좀 보면요. 어, 요만큼 이제 성장한 아이들은 약간 이제 성숙해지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시기부터는 또래 관계에 관심이 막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을 다니면서 사 세, 오 세 때는 독립적으로 놀아요. 다 아이들이 그냥 같이 한 공간에서 놀기는 하지만 사 세, 오 세는 별도 놀이를 많이 하거든요. 독립적인 놀이들. 그냥 같은 공간에 있다 뿐이지 서로 상호작용을 긴밀하게 이루면서 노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육 세, 칠 세로, 어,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또래 관계가 조금 세부적으로 좀 자세하게 들어가기도 하고 우리 아이들도 그거에 대해서 큰 관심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엄마 아빠의 언어 습관을 계속 따라하던 우리 유아들도 이 시기부터는 유치원에서 말 잘하는 애 있잖아요. 유치원에서 좀 빠른 애들, 그런 아이들의 언어 습관을 모방하는 특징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 아이의 말투를 따라하거나 그 아이의 언어, 단어를 활용해서 그대로 따라해서 말을 하거나 하는 등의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즉, 관심사가 부모에게서 또래로 첫 번째로 옮겨지는 시기이죠. 잘 크고 있다는 증거예요. 자, 또한 이 시기는요, 자기 중심적인 사고가 굉장히 많이 머물러 있는 시기예요. 아직 그것을 벗어나지는 못했어요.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도 알고 있을 거야. 어, 그리고 내가 보고 있는 걸 다른 사람도 충분히 보고 있을 거야. 그래서 말을 할 때에도 내용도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자기 입장에서 무언가를 표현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죠.
그리고 또한 내가 말하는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감정도 내가 느끼는 감정으로까지 전달이 되어서 내가 느끼는 감정이 제일 중요해. 그래서 내가 화날 때는 다 화나는 거고 내가 기분 좋을 때는 다 기분 좋은, 역시 감정 전이까지 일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어, 내가 지금 슬프니까 다 슬프구나, 또 내가 지금 화났으니까 다 화를 내는구나 하는 형태가 많이 나타나죠. 이 시기의 스피치적인 특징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육, 칠 세의 스피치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 세, 육 세의 단답형 대화에서 조금 길게 문장을 연결해서 늘려서 말하는 특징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 세, 사 세 때는 단답형이에요. 엄마가 뭘 물어봐도 이거, 저거 하면서 내가 할 거, 뭐가 할 거 해서 아주 단답형으로 대답을 하거나 혹은 문장을 이룬다 하더라도 단순 문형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죠. 그런데 이제 육 세, 칠 세로 넘어오면서는 조금 더 복잡한 문형, 문장을 구사할 수 있게 되고 말을 할 때에도 들을 때에도 그 부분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 번에 두세 가지의 어떤 지시를 했을 때 그것을 다 알아듣고 수행을 하는 능력이 있어야 해요. 육, 칠 세 때는. 예를 들어 지은아, 장난감 정리하고 손 씻고 간식 먹게 식탁에 앉아. 그리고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먼저 먹어. 이렇게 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지시를 내렸을 때에도 육, 칠 세 때에는 그것을 받아들여서 정확하게 수행을 해야만 해요. 순차적으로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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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식탁 앞에 앉아서 그 간식을 떠먹는 것까지 행동이 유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또 엄마에게도 아이가 요구를 할 때 두세 가지의 목적을 한꺼번에 요구하는 것을 활용할 수 있어야 해요. 언어로. 그래서 예를 들어 엄마 나 이거 다 먹고 엄마랑 누워서 뒹굴거리면서 유튜브를 보는데 유튜브 뭐뭐뭐를 볼 거야. 저번에 이거 못 봐서 그 다음 거 보고 싶어. 라고 엄마한테 매우 정확하게 여러 목적을 이야기하면서 한 문장 그리고 여러 문장을 연결하는 대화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런 특징이 유아 육, 칠 세 때 반드시 나타나야 하는 특징이고요. 또 하나 마지막 육, 칠 세 때의 스피치적인 특징은 목소리가 이제 좀 단단하게 여물어야 하는 특징이 나타납니다. 유아 오 세 때, 사 세 때는 아직 어, 발달이 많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약하고 여린 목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발음도 명확하게 조음점을 많이 활용해서 구사하는 게 힘든데 육 세, 칠 세 때에는 한국어 발음이 대부분 완성 단계를 거쳐야 하고 목소리도 조금 더 단단하게 여물어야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특징을 가진 유아들에게 스피치는 어떤 방향을 잡고 어, 유아 스피치 코칭을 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자, 이 시기에 완성되어야 할 부분이 있어요. 그것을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미완성된 부분이 있다, 조금 부족하거나 발달이 지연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또 체크를 해서 보완시켜주는 작업을 꼭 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학령기에 접어들면서 이제 초등학교를 갔을 때 조금 더 원활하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훈련이 되고 있지요. 자, 그러면 먼저 유아는 호흡기관, 어, 유아의 호흡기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어른들처럼 이렇게 단단하게 여물지 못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몸집도 작고 목소리의 톤도 작기 때문에 목소리를 좀 크게 길러주는, 크게, 어, 분출하는 그런 훈련을 좀 많이 해야 하고, 그게 습관적으로 내 몸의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그래야지 좀 크게 말할 수 있고, 친구들과의 또래 관계, 소통에서도 내가 목소리가 작아서 다른 친구들이 못 알아듣기 시작하면 소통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린이나 청소년들에게 스피치 훈련을 하는 것처럼, 목소리 훈련을 하는 것처럼 사 초 호흡, 뭐 팔 초 호흡, 십이 초 호흡, 뭐 쭉 긴 장호흡, 이렇게 좀 복잡하게 호흡을 연습을 시키면 유아가 어떻게 될까요? <laughs> 아 몰라 지겨워, 아 몰라 어려워 하면서 이제 엄마 하고 뛰쳐나가는 거죠. <laughs> 그래서 우리 유아는 무조건 호기심을 자극해야 돼요. 무조건 재미있어야 하고 무조건 즐겁게 진행을 해야만, 어, 유아의 스피치 교육을 좀 더 원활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발성 훈련도 마찬가지예요. 유아의 호흡과 발성을 위해서 저희 마루지에서는 완전 즐겁게 하죠. 아이들이 정신을 쏙 빼놓을 <laughs> 만큼 너무 즐겁게 신나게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한 시간 동안 아주 열심히 놀고 즐기고 게임하고 소리 지르다 보면 어느샌가 한 시간 후에는 목소리가 이만큼 커져 있는 거예요. 우와! 우리 아이들의 목소리가 막 문 밖을 막 차고 나가서 막 엄마 귀에까지 들리고, 그래서 막 어, 엄마들이 깜짝 놀라서 어, 우리 아이 목소리야? 이렇게 컸어? 라고 깜짝 놀라게 되죠. 물론 아이들은 목소리가 클 때가 있어요. 악을 쓰면서 울 때 있잖아요. 막 으악 하고 울 때는 커요. 그리고 내가 막 화가 났을 때, 소리 지를 때, 이럴 땐 크거든요. 그런데 말로 옮겨가서는 그 목소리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어머님들도 이해하셔야 되는 게, 우리 아이는 집에서 목소리가 커요. 그건 누구나 커요. 왜냐면 만만한 상대들이잖아요. 엄마, 아빠, 언니, 동생 뭐 다 만만하잖아요. 쉽잖아요. 그래서 편안한 상태에서, 정서적으로 교감을 이룬 상태에서는 누구나 자신감이 생기고 뭐 생각할 거 없으니까 그냥 막 목소리가 커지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낯선 사람 앞에서 혹은 무대에서 혹은 유치원에서 그 목소리가 나오냐 이거죠. 이걸 꼭 챙겨 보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낯선 상황 앞에서 무대에서 남들이 보는 상태에서 목소리가 작아진다. 그럼 우리 아이의 목소리가 충분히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 훈련을 해야 돼요. 다른 사람 앞에서도 충분히 크게 나올 수 있는 훈련을 도와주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루지에서 어떤 호흡 발성 훈련을 하느냐? 유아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유아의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해서 마루지에서는 재미있는 인형이 등장합니다. <laughs> 지루해하지 않는 재밌는 인형이 등장하는데, 얼마 전에 케이비에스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는 프로그램에서 제가 이제 출연을 해서 스피치 선생님으로 우리 아이들을 가르쳤었어요. 그때도 등장을 했던 똑같은 도구인데 아마 그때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쉽게 눈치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동물 인형이 등장했습니다. 강아지 인형이에요. 우리 강아지 인형이 등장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훈련을 해요. 호흡과 발성 훈련을 합니다. 몽! 또 해보고, 몽! 또 해보고, 몽! 또 해보고, 몽! 또 해봐요. <laughs> 이렇게 해서 호흡 훈련을 하고 나서 바로 이어지는 어, 낱말 훈련 그리고 문장 훈련으로 바로 연결이 되죠. 그래서 마루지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후에 훈련들이 쭉 진행이 됩니다. 어떤 어, 훈련이 진행이 되는지는 마루지를 오시면 알려드려요. <laughs> 쉿, 비밀이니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강아지를 활용한 발성 호흡 훈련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강아지 친구가 또 등장해요. 누굴까요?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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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돼지 인형이 등장을 했어요. 돼지 인형도 마찬가지 우리 아이들과 함께 아주 즐겁게 발성 호흡 훈련을 한 후에 이 이후에 바로 이어지는 여러 가지 문장 훈련이 있습니다. 그거는 쉿, 조용히 해, 조용히 하래요. 뭐라고? 조용히 하래요. 조용히 해야 돼요. 마루지의 비밀이니까. 자, 돼지 친구가 또 등장했어요. 누굴까요? 꽥꽥꽥, 꽥꽥꽥. 우리 꽥꽥 오리 인형이 등장해서 또 아이들과 함께 신나게 놀아요. 놀고 놀고 또 놀고 놀고 꽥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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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고. 자, 그리고 마지막 네, 소예요. 이런 동물 인형을 활용을 해서 바로 연관시키는 스피치 훈련을 활용을 하면 우리 유아의 호흡이나 발성 훈련이 조금 더 재미있고 신나게 이루어지고, 이렇게 재미있게 훈련을 한 거는 우리 아이들이 절대 잊어버리지 않아요. 머릿속에 확, 마음속에 꾹 박혀서 너무나 즐겁게 오랫동안 기억을 할 수 있어서 유아의 호흡이나 발성 훈련에 매우 적합합니다.
이 훈련법은 제가 벌써 몇 년 전이에요. 이천구 년이에요. 이천구 년, 이천십 년에 어, 제가 개발을 하고 마루지에서만 볼 수 있는 마루지의 특화된 훈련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 유아의 호흡과 발성 훈련을 오늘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연결해서 유아의 스피치 코칭까지 조금 더 자세하게 어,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시면서 어리다고 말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 제대로 배워서 어릴 때부터 잘 말하는 우리 유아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